네, 안녕하세요. 손가락 랭킹 tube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전에 제가 취득했던 자격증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옛날 생각이라서 어, 라떼 이야기, 옛날에는 이런 자격증을 땄다. 예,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네, 먼저 이거는 전자기사 이 급, 약 제가 이십오 년 전에 예, 취득했던 자격증이고요. 뭐 전자회로라든지 전자기하, 뭐 전자계산기 이런 게 있고요. 필기과목으로서 어, 지금 이름이 바뀌어서 전자산업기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제가 과가 전자과라서 어, 이 자격증을 한번 취득해 보았습니다. 예, 그 다음 제 이 자격증은요, 예, 무선설비기사, 예, 무선설비기사 자격증인데요. 어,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, 아, 한국산업인력관리, 인력공단에서 시행하고, 예, 발행이 되었네요. 지금은, 어, 자격증이 뭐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에서 어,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. 예, 뭐 역시 과목은 앞에 이야기했던 뭐 전자기사, 어, 전자기사하고 약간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. 뭐 디지털 전자회로라든지 뭐 무선 통신기기, 그리고, 어, 법령이, 어, 무선 설비 기준이란 법령, 그런, 어, 법령이 조금 들어갔던 것으로, 어, 기억이 되고요. 음, 필기는 어느 정도 저희가 공부해 가지고 땄었고, 어, 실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계측기라든지 이런 걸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실기는 학원에 다니면서 취득했던 걸로 기억납니다. 아마 실기 같은 경우에는 뭐 스펙트럼 분석기 사용법이라든지 그런 게 있겠죠. 네. 그리고 그 다음 제 비교적 이거 이 자격증, 어, 세 개는 최근, 최근 한, 한 사, 오 년, 삼, 사 년 전에 취득했던 자격증 같아요. 예. 예, 이 자격증은 에너지관리기능사고요. 어, 요거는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고 이전에는 이 자격증이 이름이 뭐 보일러 기능사, 예, 보일러 기능사였는데요. 어, 이게 한 몇 년 전부터 그냥 에너지관리기능사 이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. 예. 주로 보시면은 뭐 보일러 설비라든지 보일러 시공, 뭐 안전관리, 배관 이런 게, 어, 주 과목 내용이고요. 그다음에 실기 같은 경우에는, 어, 배관 같은, 배관하고 뭐 파이프 절삭하고 뭐 연결하는 그런 게 실기로 나왔습니다. 뭐 약간 그렇게 뭐, 어, 과목 자체는 어렵지 않았고요. 예, 따는 데는 실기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학원에, 어, 과목이 있기 때문에 실-, 실질적으로 뭐, 뭐 배관이라든지 절삭이라든지 뭐 간단한 뭐 가스 용접 같은 거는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학원을 다니면서 취득했습니다. 네, 그 다음 이제 가스기능사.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가스 안전관리라든지 가스 장치, 실기, 가스 일반, 어, 그리고, 어, 필기는 그렇습니다. 그리고 실기 같은 경우에는 가스 배관 및 용접. 어, 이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, 어, 용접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저 전기 아크 용접을 해야 됩니다. 어, 솔직히 제가 용접은 처음 했기 때문에 좀 많이, 어, 실수를 많이 해서, 어, 필기는 한 번에 되었고요. 실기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떨어졌습니다. 두 번째에, 어, 실기 합격이 됐고, 이것도, 어, 실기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어, 학원에 어느 정도, 어, 학원에 가서 실기를 하는 법 이런 걸 좀 배워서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. 그 다음에 예, 마지막으로, 어, 어, 위험물 기능사 자격증. 요거는, 어, 기초화학이라든지 뭐 화학 방정식 같은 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저도 이 화학 부분은 제가 잘 모르고 처음이라서, 어, 필기 같은 경우에는 문제은행식이라서 어느 정도, 어, 해서 합격할 수 있었는데요. 어, 실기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헤맸습니다. 예, 제가 그 기초화학이라든지 이 부분을 제가 잘 몰라서, 물론, 어, 대학 시절에 뭐 화학 과목 같은 거 들었는데 그때도 화학 성적은 좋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예, 그게 뭐 예나 지금이나 옛날에 잘 못하는 건 지금도 잘 안, 어, 이 자격증 따는데도 이 잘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, 필기는 한 번만에 되었고요. 실기는 한 번 떨어지고 난 다음에 재도전하여, 어, 실기를 합격했습니다. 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시면, 어, 자격증 보시면, 음, 네, 에너지관리기능사, 위험물기능사, 어, 그 다음 가스기능사, 이거 세 가지는, 어, 제가 이불로 세트로 땄습니다. 이, 가, 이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, 어, 서로 연관이 있어서, 어, 특히 뭐 보일러라든지, 어, 보일러 관련해서, 어, 직종이라든지, 어, 이런 데는 보일러, 목욕탕 이런 관련 직종은 연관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자격증 한번 취득해 보았고요. 어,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뭐, 뭐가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고요. 어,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격증에, 어, 법령이 있는 자격증이, 어, 취업하기에는 상당히, 어, 유리합니다. 예. 음, 왜 그러냐면, 어, 법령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떤 업체라든지 어떤 뭐 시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자격증이 필요하기 때문에, 예, 그리고, 어, 공무원이라든지 공사시험 칠 때 또 가산점이 있는 자격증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전자기사라든지, 음, 예, 죄송합니다. 예, 무선설비기사 같은 경우에는, 어, 공사직이라든지 혹은, 음, 공무원 시험, 특히 그 해당 부서의 하나겠죠. 어, 요거는, 예, 가산점이, 어, 주어지는 자격증 같았습니다. 네. 이상 제가 이전, 이전에, 어, 취득해서, 어, 취득했던 자격증 위주로 말씀을 드렸고요. 예, 오늘은 자격증이기 때문에 이것이 뭐 좋다, 뭐 나쁘다, 이거를 일괄적으로 말씀드리긴 힘들었고요. 어, 옛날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, 음, 제 나름대로 한번 말씀을 드렸고, 제가 가장 따기 힘들었던 자격증은 위험물 기능사였습니다. 이 자격증 위험물 기능사였고요. 가장 따기는 힘들었던 자격증 일 위 위험물 기능사였습니다. 예, 오늘 간단히, 어, 자격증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앞으로도 손가락 랭킹 tube 많이 시청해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